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칠월 삼 주차 업데이트 실제 설명 영상인데요. 어, 늦잠을 자서 네, 영상이 좀 늦은 점 네, 죄송하고요. 게임 키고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 두 가지가 있는데, 제헌절 푸시 보상 아마 들어왔을 거고요. 이거 관련해가지고 호칭이 생겼거든요. 모범시민. 경험치 오 퍼센트짜리 여가지고 오리막 박사이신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뭐 그 외분들은 전부 다 이걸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경험치가 꽤 많이 올라가니까 네, 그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네, 일주일 동안 사용이 가능한 호칭이니까 잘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형들 지금 착용하고 계실 요 칠 주년 귀걸이 있죠. 네, 요거 이제 옵션이 그냥 싸그리 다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빠르게 빼고 이제 원래 끼시던 귀걸이를 이제 착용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내 거 귀걸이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다. 불귀. 저는 이제 불귀 다시 좀 끼고 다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컬렉션 재료로 사용할 수가 있고, 아, 이건 좋네. 경험치 획득량 칠 퍼센트. 이거 당장 박아야죠. 예, 주저할 필요가 없이 바로 박아버리면 됩니다. 경험치 칠 퍼센트는 나쁘지 않았다 라는 거. 그래서 귀걸이를 빼고 다녀도 이제 경험치는 사실상 뭐 동일하다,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 두 가지를 좀 빠르게 먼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부터 변신 쿠폰 사용이 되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따가 밤방송에서 신화 변신 도전을 할 건데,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면 일단 신화 가고 다크스타 조우랑 다크슬레이어랑 암흑룡 조우랑 대장로 폴카 요렇게 이제 네 개 골라주고, 나머지는 중복으로 하나 골라서 갈 것 같거든요. 요런 식으로 계렉 나올 것 같은데, 뭐 요런 식으로 아무거나 그냥 중복 있는 거 찍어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사실상 그냥 뭐 컬렉 노리고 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만약에 운이 좋아가지고 신화가 나오면 뭐 유일 각성도 하게 될 거니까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들 놀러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쿠폰 혹시라도 맡겨주실 분 계시면 연락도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진행되는 이벤트가 하나 있죠. 바로 몬스터 도감인데요. 이십칠 일 남았으면은 이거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건데 할 게 졸라게 많죠. 근데 이제 이거 중에 중요하게 해야 되는 게 이겁니다. 그림자 신전 토벌. 이거 되게 중요한데 이유가 뭐냐면 경험치를 줘요. 그리고 이제 즉시 완료 버튼 눌러가지고 보상을 받을 수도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즉시 완료 보상을 받아서 이렇게 받으면 뭐 경험치하고 받고, 이런 식으로 이제 경험치 획득량이 올라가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그림자 신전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적으로 도시는 게 좋다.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저도 오늘 밤에는 그 신을 돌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나머지는 그냥 뭐 무리하실 필요는 없고 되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 뭐 코인을 주는 경우도 있고, 뭐 희귀부터는 뭐 성수 주는 경우가 없나? 뭐 상급가루 뭐 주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축복 부여주면서 각인을 주기도 하고, 뭐 코인이나 뭐 수호서 뭐 전설 등급 넘어가면은 이제 상급가루 삼천 개랑 뭐 축복의 성수 개미굴도 생겼네요. 신념의 탑 사 층도 따로 생겼고. 아니 근데 왜 마스터 던전은 안 생기냐? 예배당도 좀 생기고 그래야 되는데 여기는 왜 안 생기는 거야? 뭐 어쨌든 간에 생겼으니까 일단 오늘은 무조건 그신하시고 그 다음날부터 어떤 거 할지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외에는 전부 다 상품 소식인데요. 이게 상품 소식에서도 우리 무소과금 형들이 꽤나 좋아할 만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제작의 한정에 주차별 한정 제작을 들어가 보면 이제 에피소드 제작이 끝나면서 드디어 진짜 오랜만에 포인트 제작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포인트 진짜 필요하신 분들 아마 많이 계실 텐데, 이거 부캐릭들 진짜 완전 필수로 다 제작을 하셔야 되는 친구니까 잊지 말고 꼭 제작하셔가지고 포인트 채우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드다도 나왔죠? 상급가루 쓰는 거랑 뭐 아데나 쓰는 거 요렇게 나오게 됐는데, 요새는 할파스가 구섭 기준 많이 비싸서 얘가 막 그렇게 좋은지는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만약에 이제 포인트를 제작을 하고도 만약에 코인이 남았다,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이 전부 다 얘네들이 팔아먹는 거잖아요. 컬렉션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네, 무조건 구매를 좀 하셔야 되는 녀석이고, 이거 진짜 필수 제작입니다. 개돼지팩을 십이만 인형 코인이나 변신 코인으로 이렇게 파는 녀석이라서, 혹시라도 이제 그동안 과금을 안 해서 알비노가 빈다, 뭐 아니면 지구라트가 몇 개 빈다, 뭐 오림의 흔적 몇 개 빈다, 이런 분들이 이런 걸 가지고 좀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고요. 뭐 종종 월드 한정 제작으로 뭐 이만 사천 코인에 일 퍼센트 제작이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그거보다는 이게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여기에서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뭐 재수가 없으면 안 나오겠죠. 근데 이제 형님의 운빨을 믿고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네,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뭐 무소과금 형님들 중에서 이거를 한번 도전해 보실 분들도 연락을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그 다음에 폴카의 특별 제작은 뭐 별로 관심 가는 친구는 아니고, 각성서 조각이 혹시 남아도시는 분들은 인형코인, 변신코인 만들어도 되고요. 뭐 할파스를 가지고 드다 만드는 것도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주말 특별 제작으로 나온 친구가 뭐 폴카의 종합카드 선택 상자인데, 아 이거 사십사 개가 아니고 육십사 개로 나왔네요. 네, 그냥 안 만들면 될 것 같아요, 형들.
굳이 네, 이런 거 만드실 이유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미 에피소드 제작으로 해자 제작을 맛봤기 때문에 네, 절대 안 하시는 거 추천. 네, 나머지 제작은 따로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점 들어가 보면은 패키지들도 뭐 좀 나왔는데요. 일단 현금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딱히 추가된 거는 없고요. 이벤트 탭을 들어가 보면 네, 이거 부활했습니다. 오백 다이아짜리 주간 보너스 패키지가 다시 부활을 했고, 지금 요거 기존이랑 사실 똑같은데 이게 티켓 상자로 줘가지고 뭐 조금 더 가성비가 좋아졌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폴카의 최상급 재화 보급 상자 같은 경우에는 개돼지팩 네 개, 뭐 혹은 코인 상자 열두 개랑 스톤 주머니 삼십 개 뭐 이런 식으로 팔고 있는데, 이번 주에는 스톤으로 제작할 만한 게 없기 때문에 그닥 뭐 팔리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녀석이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보셨던 보라 색깔 티켓을 가지고 뭐 판도라 어쩌고 상자, 아 여기 있다. 판도라의 최상급 픽업 선택 상자라는 걸 만들 수가 있는데, 여기에 예상한 대로 <laughs> 그냥 서커스 유랑단 한 개 더 쑤셔 넣어 놓고 이름만 그냥 바꿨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아까 전에 한정 제작으로 뭐 각성 드래곤이나 푸른 드레이크 제작 도전을 할 수도 있는데 뭐 이것 때문에 구매하실 분들이 딱히 많을 것 같은 느낌은 아니네요. 자, 이제 신서버 소식도 간단하게 볼 건데요. 자, 일단 신서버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 오백 마리 잡으면은 아덴 용사의 전투훈련 퀘스트를 깰 수가 있고요. 바로 받아가지고 까면 되는 건데 이거 생각보다 보상이 괜찮습니다. 드래곤의 성수 하나랑 종코 두 개랑 뭐 진주전강 주는 건데 오픈을 해보고, 이거 아마 아, 천 개부터 만 개구나. 이 새끼들이 이거 정신 못 차렸네요. 원래 만 개에서 십만 개 주는 건데 이거를 또 줄여버렸네. 예, 완전 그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섬 윈다우드 같은 경우에도 이거 제헌절 법전 받을 수 있으니까 저처럼 빠르게 호칭을 달아주시면 되고요. 뭐 이거 말고는 그냥 패키지 소식이거든요. <laughs> 뭐 별거 없습니다. 뭐 상점 들어가 보면은 패키지 탭은 따로 추가된 거 없고, 이벤트 탭에 판도라의 보급상자 해서 뭐 가성비 상당히 썩음썩음한 패키지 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만 그냥 간단하게 참고해 주시면 되고, 그냥 원래 게임 하시던 대로 잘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번 칠월 삼 주차 업데이트 영상을 좀 봤는데요. 뭐 무소과금 형님들이나 아니면 과금을 하시는 분들이더라도 이번에 코인으로 만든 요 제작, 이거 심지어 이십 번씩 가능하거든요. 예, 많이들 참여하셨으면 좋겠네요. 뭐 십이만 개 모으는 게 좀 쉬운 일은 아닌데, 뭐 안 되면 그냥 포인트라도 무조건 만들어서 도전해 보시는 거 강력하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가지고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더욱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 안녕히 계세요.